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구월 칠일 또 일요일에 아주 어, 우수 종자목들 나름 선정해서 한번 올려봅니다. 어, 또 쉬면서 멋지게 또 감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일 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보름달입니다. 종자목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어, 작은 자그만하지만 배양하시기엔 상당히 좋습니다. 뒤에 큰 볼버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어, 멋지게 또 촉수 늘려서 예쁜 어, 원반 항아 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이 번은 남산관입니다. 어, 이 개체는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이렇게 호복으로 또 멋지게 들어있는 남산관 종자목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삼 번은 어, 포항 삼 반 단엽 중투입니다. 아주 어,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엽이 굉장히 후육에 아주 진청에 이렇게 후육인 개체에서 어, 삼반 또 어, 중투로 이렇게 발전하기도 상당히 어렵지요. 근데 어, 전 입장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양쪽으로 멋지게 또 어, 전진초에 전진전진 두 쪽에 화려하게 무늬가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사 번은 태홍소입니다. 주금소심의 대명사지요. 어, 대상까지 차지한 어, 대륜의 아주 어, 주금소심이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입니다. 전시회 때 보면은 어, 또 전시회 때 보고 너무 어, 꽃이 예뻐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멋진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가 지금 태홍소 같은 경우 여섯 촉의 신화가 한 촉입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는 꽃을 몇 개 또 피워볼 수 있겠습니다. 작도 상작입니다. 전시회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오 번은 일월화입니다. 아주 어, 또 두아 소심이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꽃이 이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육 번은 진주수입니다. 어, 이 진주수도 굉장히 어, 아가씨 못지않은 그런 변을 가지고 있지요. 세력을 받으면 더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화려하게 어, 무늬가 잘 발현되는 그런 진주수입니다. 종자목입니다. 그리고 칠 번은 고구려입니다. 고구려도 어, 좀 귀한 개체지요. 고구려는 어, 지금 전진초기 이렇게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강엽으로 가면서 색감이 아주 극황색으로 무늬가 뒤에서부터도 색이 잘 들어있으면서 빠지지 않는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 어, 그리고 팔 번은 소천왕입니다. 어, 소천왕은 삼반 단엽, 어, 또 중투로 아주 어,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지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구 번은 유달산입니다. 아주, 어, 서반 단엽으로 상당히 화려하면서 변이 아주 예쁘지요. 어, 종자목으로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십 번은, 어, 한엽 백호복륜입니다. 한엽변에 백호복륜으로 멋지게 무늬가 전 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어, 이 개체는 세력을 받으면 엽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무늬도 지금, 어, 신화초도 그렇고 굉장히, 어, 백호복륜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작품 만들어서 전시회 출범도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일 차로 열 품종 준비했고요. 뿌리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은 보름달입니다. 아주 원반 항아 소심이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고요. 어, 보름달은 늘 수상권에 들기도 하고 대상을 아주 많이 받았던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음, 가격이 많이 착해져서 이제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촉수 지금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뒤에 벌브가 큰 게 이렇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벌브태기 형식으로 된 개체고요. 뒤에 여기에 어, 한 입장만 약간의 어, 갈점이 조금 있고 어, 나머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어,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칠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네, 보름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가닥수가 지금, 어, 세 가닥으로 이렇게 있고요. 어, 뒤에 벌브 큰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벌브에서 지금 벌브태기로 된 그런 형태지요. 촉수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벌브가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뒤에 한 입장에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한 가닥 있지요. 어, 조금 잘 배양하시는 분이 배양하시면 더 좋겠고요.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예쁜 또 항아, 어, 원반 항아 소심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어, 보름달입니다.
네, 일 번은 남산관입니다. 어, 아주 이 개체는 지금 복륜 무늬는 굉장히 호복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전 입장에 이렇게 아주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그래서 종자목 하십시오. 어, 변이 상당히 이렇게 호복으로 예쁘게 들어있어서 종자목 하시기 아주 좋습니다.
어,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이고요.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아주 어, 종자목 하시기 상당히 좋은 복륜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는 어, 호복의 남산관 되겠습니다. 맨 뒤에 촉에 어, 이 촉에 지금 잎에 약간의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어, 그 외에는 아주 어, 전진전진도 좀 깔끔하고요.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아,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백팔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복륜 무늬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호복으로 들어있어서 어, 종자목으로 또 배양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아주 멋진 그런 어, 남산관 호복륜 되겠습니다. 네, 남산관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촉수가 어, 세 촉에 자마가 지금 두 개 있습니다. 보시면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남산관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어, 삼 번은 포항 삼 반 단엽 중투 되겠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개체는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도 굉장히 튼실하고요. 어, 그리고 어, 삼 반 단엽 중투로 아주 멋지게 지금 발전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어, 엽이 굉장히 후육에 어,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힘이 있는 그런 개체지요. 어, 이렇게 두터운 어, 육질에서 어, 이런 어, 삼반 단엽 중투로도 발전하기도 상당히 힘든 개체인데 아주 멋지게 지금 무늬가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촉수 지금 어, 네 촉에 자마가 또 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대주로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굉장히 후육질에 어, 삼반 단엽 중투로 또 멋지게 발현이 되어 있고요. 어, 이 개체는 포항에서 어, 채란을 해서 아주 더 유명한 개체입니다. 그래서 어, 또 예전에는 촉당이 아주 수백만 원을 호가했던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어, 배양하시면서 멋진 대주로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어, 전체적으로 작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어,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어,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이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구십오만 원입니다.
네,
포항 어, 삼반 단엽 중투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굉장히 건강합니다.
어, 뿌리 건강하고 어디 벌보도 굉장히 튼실해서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아주 어, 멋지게 또 배양을 한번 해 보십시오. 발전을 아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멋진 개체입니다. 어, 삼반 단엽 중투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어, 발전이 되어서 또 나왔지요. 어, 촉수는 지금 어, 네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어, 멋진 대주로 한번 배양하시면서 어, 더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포항 삼 번 단엽 중투 되겠습니다. 네, 사 번은 태홍소입니다. 아주 어, 주금소심이 상당히 어, 멋진 대륜의 그런 어, 주금소심이 피는 개체죠. 그래서 어, 전시회 때 대상을 아주 차지한 바 있는 멋진 개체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진 주금소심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실제로 전시회 때 어, 또 꽃을 피운 걸 보면은 정말 예쁩니다. 어, 상당히 이렇게 꽃도 하행도 예쁘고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어, 대상을 어, 받아도 될 만큼의 멋진 그런 개체였지요. 그래서 어, 한번 이 개체도 지금 촉수가 여섯 촉에 어, 신화가 또 굵게 한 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꽃도 곧 피겠습니다. 신화 쪽에 뒤에 어, 굵게 한 촉도 올라오고 있지요. 어, 그리고 맨 뒤에 촉에가 어, 잎이 이렇게 조금 잘려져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두 잎장 있는 촉, 촉은 맨 뒤촉은 촉수를 안 쳤습니다. 그래서 요, 요 촉까지 하면은 총 일곱 촉인데요. 어, 요 촉을 빼고 그래서 여섯 촉으로 지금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맨 뒤에 촉하고가 어, 세 잎장 정도가 잘려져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주금소심 어, 한번 피워 보십시오. 여섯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예쁘게 꽃 피워서 전시회 출품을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작은 아주 어, 상작이고 좋습니다. 대륜에 또 주금소심이 예쁘게 피는 태홍소입니다.
네, 태홍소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아주 긴 뿌리부터 짧은 뿌리까지 가닥수는 상당히 많고요. 생생좀 살아있는 뿌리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촉수 지금 어, 여섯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신화도 아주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 어, 전체적으로 어, 또 예쁘게 배양하셔서 어, 멋지게 또 주금소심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총 일곱 촉인데 뒤에요 두 잎장이고 어, 이 개체는 촉으로 안 쳤고요. 맨 뒤에 촉에 하고는 어, 잎이 약간 잘려져 있습니다.
어, 멋지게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꽃 피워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어, 잎은 굉장히 상당히 건강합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일월화입니다. 어, 두화 소심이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두화 소심 중에서 또 소심으로서도 상당히 예쁘지만 화행이 아주 예쁘죠. 두화에. 그래서 어, 전시회 때 늘 수상권에 드는 개체고요. 이 개체도 전 입장 차, 어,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뿌리가 조금 시소시 비료를 많이 주셔가지고 약간 어, 조금 까맣기는 하지만 단단하고요. 어, 배양하시는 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입장도 굉장히 아주 어, 강엽에 어, 전 입장이 이렇게 아주 깔끔합니다. 여기 한 입장만 약간 갈점이 있고요. 꽃 피우는 데는 크게 문제 없겠습니다. 어, 내 촉에 지금 꽃이 이경입니다. 꽃 이경이 필지 안 필지는 한번 개화를 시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꽃이 이경 이렇게 어, 있습니다. 어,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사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도화소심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일월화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조금 까만 부분도 있지만 단단하고요. 어, 지소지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어, 까맣긴 한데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습니다. 꽃도 이경, 이경 이렇게 지금 달려져 있고요. 촉수가 어, 내 촉의 꽃이 이경입니다. 꽃이 필지 안 필지는 어, 한번 또 피워봐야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잎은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어, 내 촉에 지금 꽃 이경입니다. 어, 멋지게 또 촉수 날려서 어, 꽃 한 몇 경 또 올려보십시오. 꽃 몇 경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내 촉에 또 자마 두 개까지 있고요. 꽃이 이경입니다.
네, 육 번은 진주수입니다. 아주 어, 진주수도 어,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어, 상당히 입변 스타일로 아주 어, 멋지게 또 서는 그런 어, 개체지요. 그래서 어, 또 작품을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아주 어, 화려하면서 어, 아가씨 못지않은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 종자목이고요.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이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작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지금 전진촉에 무늬가 또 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가을 되면은 멋지게 또 항으로 가는 그런 개체이지요. 어, 변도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어, 녹화 대비를 잘 발현시키고 있는 멋진 진주수입니다. 작품 만들어서 어, 예쁘게 또 어, 촉수도 늘려보고 하십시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신화도 아주 성장을 잘하고 있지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어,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상당히 어, 아가씨 못지않는 그런 어, 진주수입니다.
네, 진주수 뿌리입니다. 보시면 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전 입장에 이렇게 또 어, 중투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어, 전진촉도 이렇게 무늬가 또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촉수 지금 어, 두 촉에 신화가 한 촉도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신화도 아주 성장을 하면서 멋지게 또 항으로 들어오는 그런 개체 진주수입니다. 어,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네, 칠 번은 고구려입니다. 아주 어, 이 개체는 세력을 받으면 엽도 굉장히 어, 강엽으로 가면서 어, 색감이 극황색으로 들어오는 멋진 개체입니다. 녹대비도 좋고요. 그래서 이 개체는 지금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종자목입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 세 개에 한 잎장씩 한 잎장씩 이렇게 벌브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근데 한 잎장씩 있어서 이 벌브 세 개에 한 잎장씩 있는 걸 점 오 촉으로 쳤습니다. 어, 전진 전진 두 촉하고 요 지금 요 촉하고 이렇게 세 촉에 어, 삼 점 오 촉으로 뒤에 벌브 세 개에 이제 한 잎장씩 있는 걸 어, 삼 점 오 촉으로 측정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힘이 있고요. 가을 되면 색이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오는 고구려입니다. 귀한 개체입니다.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어, 예쁘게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네, 칠 번 고구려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어, 가닥수는 많습니다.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어, 촉수 지금 어, 삼 점 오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어, 뒤에 지금 벌브 세 개에 한 잎장씩 이렇게 어, 있어서 점 오 촉으로 측정했습니다. 세 촉은 이렇게 어, 건강합니다. 어, 그리고 색감이 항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오는 고구려이고요. 이제 저, 점점 발전을 해서 전진촉이 굉장히 굵게 이렇게 멋지게 또 잎도 넓게 나왔지요. 무늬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가을 되면은 극황색으로 어, 색이 아주 멋지게 들어오는 고구려입니다. 삼 점 오 촉의 자마 하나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팔 번은 소천왕입니다.
어, 단엽 삼 반 중투로 아주 어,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지요. 어, 아주 화려하면서 무늬가 극황색으로 들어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잘 발현을 시키면요. 어, 이 개체도 지금 어, 전체적으로 어, 무늬 발현은 삼 반 어, 단엽 정도로 예쁘게 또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두 개 있고요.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팔입니다. 어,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어, 제대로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아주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는 어, 단엽 삼 반 중투의 소천왕입니다.
네, 소천왕 뿌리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없이 아주 건강하고요. 어, 이 소천왕도 무늬 발현을 잘 시켜놓으면 굉장히 아주 빛이 나면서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어, 멋지게 배양하셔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무늬 발현도 멋지게 한번 시켜보십시오. 아주 어, 단엽중투로 상당히 멋진 그런 어, 소천왕 되겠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어, 구 번은 유달산입니다. 아주 어, 목포 서반 단엽으로 아주 유명한 개체지요. 어, 전진촉이 이렇게 무늬 화려하게 어, 예쁘게 지금 발현이 되고 있고요. 서반 무늬도 굉장히 화려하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지금 어, 세 촉에 자마가 또 하나 있고요. 어, 옆쪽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이렇게 긁힌 자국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폭이 영 점 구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아주 어, 예쁜 또 유달산입니다. 멋지게 어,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촉수 날려서 어, 예쁘게 어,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유달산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경좀 살아있는 뿌리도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고요. 어, 굉장히 서반 어, 무늬가 또 화려한 멋진 서반 단엽의 유달산이고요. 촉수 세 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예쁘게 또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아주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네, 십 번은 어, 한연 백호복륜입니다. 아주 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어, 백호복륜이고요. 어, 전 입장에 이렇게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그것도 어, 백호복륜은 조금 귀한 개체이지요. 어, 지금 세력을 받아서 엽도 더 강엽으로 가면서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 한쪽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에도 아주 무늬가 어, 백호복륜을 멋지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세력을 받아서 더 멋지게 또 발전을 시켜 보십시오. 어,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작품 만들어서 전시에 출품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어, 굉장히 화려한 어, 한엽변의 어, 백호복륜이고요. 두 촉의 신화 한 촉입니다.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에 폭이 일 점 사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네, 십 번은
한엽 백호복륜입니다. 아주 복륜 무늬가 어, 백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백호복륜의 어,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어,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조금 까맣지만 단단하고요. 어, 지소지 비료를 조금 많이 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두 촉에 지금 신화 한 촉입니다. 어, 전 입장에 이렇게 무늬가 아주 백호복륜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어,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어, 일 차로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최대한 또 빨리 답변을 드리겠고요. 어, 오늘 휴일 즐겁게 보내십시오. 그리고 오후에 이 차에서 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